네, 올해는 모터쇼, 서울 모터쇼에 이제 네이버가 최초로 이제 참석했습니다. In-Vehicle IVI Information System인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데요. 자동차에서 들어가는 Android auto, 애플 Carplay 같은 이제 음성 인식해서 AI하고 연동해서 서비스해주는 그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이제 네이버 랩스에서 만든 IVI 제품의 홈 화면을 보고 계시고요. 화면 좌측에는 이제 홈 화면, 내비게이션, 미디어, 그다음에 같이 그린카 탑재된 그린카 메뉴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홈 화면을 먼저 보시게 되면은 음성 인식을 위한 음성 인식 부분이 있으시고, 오른쪽에는 스크롤을 하게 되면서 이제 카드 예약이라든가 오디오 클립, 음악 그렇게 나오게 되어 있고요. 가장 큰 특징은 저희가 예약을 한 정보나 이제 캘린더에 등록되어 있는 정보들이 쭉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미디어를 내비게이션 보게 되면은 이제 내비게이션 가장 심플하게 필요한 정보만 보여주고자 구성을 하였고요. 미디어 같은 경우는 Naver 뮤직과 오디오 클립, 그다음에 Naver 스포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이거 기본적으로 화면 구성도 가로로 해가지고 좌우로 swapping하면서 음악을 움직이게끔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추천 음악, 최신 앨범, 장르별 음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실질적으로 음악을 듣고 싶으면은 클릭하면 이렇게 구성을 돼가지고 음악을 넘어가게 되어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